안녕하세요, 중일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여러 가지 힘 세 번째 단원 배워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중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탄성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탄성의 이용의 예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탄성이 뭔지, 탄성의 예. 두 번째, 탄성의 방향과 크기를 설명할 수 있다면 탄성의 방향과 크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둥근 수박에 고무줄을 여러 개 반복해서 끼, 어, 끼우면, 이렇게 해서 고무줄 여러 개 해서 하면 이 어, 수박을 깨뜨릴 수 있을까? 가끔 티비에서 이런 어, 실험하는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아주 많은 고무줄을 튕겼을 때 이 수박이 두 동각 나는 이런 실험이 있었습니다. 깨질까요? 자, 변형된 물체가, 변형이란 건 원래 모양에서 형태가 달라진 걸 말합니다. 변형된 물체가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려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합니다. 탄성. 탄성이란 원래 모양으로, 어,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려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하고, 또 탄성이 있는 물체를 탄성체라고 합니다. 탄성체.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는 형, 그, 그런 성질을 탄성이라고 하고, 그런 물체를 탄성체라고 합니다. 자, 일상생활에서 탄성을 이용한 예를 먼저 찾는 거예요. 이제 어, 뭐 이렇게 각자 모둠을 정해서 하는 건데 지금 할 수 없으니까 어, 각자가 나는 운동에서 찾을까, 뭐 뭐에서 찾을까, 놀이기구에서 찾을까, 뭐 이런 걸 생각합니다. 자, 어, 일상생활에서 탄성의 이용의 예를 찾아보는 겁니다. 탄성 이용의 예. 예를 들면 어, 운동할 때, 우리가 운동할 때 뭐 탄성의 예를 이용한 게 있을까? 음, 자전거, 안장 같은 거겠죠. 안장. 이게 누르면 다시 원래 상태로 올라오는, 뒤 속에 보면 이렇게 안장 뒤에 보면 이렇게 스프링이 이렇게 돼, 돼 있어요. 누르면 올라오는. 그래서 이런 게 있습니다. 또 뭐 어떤 게 있을까? 그렇지, 뭐, 어, 여기 지금, 어, 여기는 없는데. 자, 이형으로 시작하는, 우리 문구용품 중에서 이형으로 시작하는, 어, 탄성체 들어있는 거. 볼, 자, 힌트 볼펜. 힌트 볼펜. 그죠? 볼펜 속에 들어있다, 그지? 누르면 올라오는 용수철이 들어있다, 그죠? 볼펜에 용수철. 용수철이 들어있습니다.
자, 변형된 물체가 원래 형태로 되돌아가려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변형된 물체가 원래대로 되돌아가려는 힘. 자, 지금 보면 이런, 어, 혹시 집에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했을 때, 어, 쭉 당기면 원래대로 되돌아가려는 힘을 이용해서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자, 방향은, 방향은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려는 그 방향이 되겠죠. 그죠? 원래 모양. 크기는, 자, 탄성의 크기는 탄성체의 변형 정도가 되겠죠. 그죠? 변형 정도가 클수록 크게 작용하는 거죠. 그죠? 이 고무줄을 지금 보면 많이 당길수록, 이 고무줄을 위로 많이 당기면 당길수록 아래로 대, 어, 내려가는 힘이 커지겠죠. 그죠? 변형이 많이 될수록, 어, 되돌아가려는 힘이 커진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하지만 이건 기억해야 됩니다. 너무 변형의 정도가 너무 커버리면 끊어지겠죠. 그죠? 그, 그러면 탄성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둥근 수박의 고무줄을 여러 개 반복해서 끼우면 수박이, 어, 깨트릴 수 있는데 정말일까? 그렇죠. 늘어난 고무줄이, 고무줄이, 늘어난 고무줄이 줄어들 때, 이 수박에 이렇게 늘어, 고무줄을 끼우면 늘어났죠. 그죠? 늘어난 고무줄이 원래대로 되돌아가려고 하니까, 그죠? 늘어난 고무줄이 원래대로 되돌아가려고 하니까 단단한 수박이 깨지는 거죠. 그죠? 늘어난 고무줄이 되돌아가려는 힘 때문에. 변형된 탄성체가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하고, 탄성이라고 하고, 이 성질 때문에 나타나는 힘을, 그쵸? 탄성력이라고 합니다. 탄성력. 우리 일상생활에도 탄성력을 이용한 게 되게 많다. 그죠? 각자, 어, 뭐뭐가 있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림과 같이 공수, 용수철을 눌렀을 때, 우리가 용수철을 누르게 되면, 용수철을 누르게 되면 탄성력의 방향은 어떨까요? 자, 내가 눌렀다? 그러면 누른 것을 떼면, 손을 떼면, 그죠? 반대로 올라오겠죠. 그죠? 반대 방향이다. 탄성력은 항상 그 힘을 준 방향과 반대다. 내가 누르면 올라오는 거죠. 그죠? 탄성력의 방향은 내가 힘을 가한 거에 반대 방향이다. 자, 번지점프대에서 사람이 뛰어내린 후에 줄이 늘었을 때 사람에게 작용하는 힘 두 가지를 써보자 그랬다. 그죠? 그래서 번지점프 할 때, 어, 번지점프를 할 때 밑으로 떨어진다. 그죠? 이렇게 줄을 놓으면 밑으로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건 중력 때문이다. 그지? 번지 점프를 할 수 있는 게 중력 때문이다. 그지? 떨어졌다가 보면 다시 이렇게 올라오죠. 그죠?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것은 바로 어, 늘어났던 그 고무줄이 다시 위로 당겨지는, 원래대로 돌아오는 번지 점프의 줄이 다시 위로 올라오는 그 힘 때문이다. 그지? 그거는 탄성력이 되겠죠. 그죠? 탄성력. 번지 점프대에서 번지 점프 할 수 있는 그 두 가지 힘은 중력과 탄성력이 되겠죠. 그죠? 어, 줄이 그 달았을 때 우리가 사람이 밑으로 떨어졌을 때 어, 떨어질 수 있는 이유가 중력 때문이고 다시 올라오는 건 탄성력 때문이고 중력과 탄성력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다시 정리하면 정리하면 어, 지금 보면 어, 변형된 물체가 원래로 되돌아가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하고 그런 탄성이 있는 물체를 탄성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각자 집에서 탄성체가 뭐뭐가 있는지 두 개씩 생각해 봅니다. 두 개씩 탄성체. 각 집에 둘러보고 탄성체가 뭐가 있는지 어, 어, 기억하고 있다가 있다가 어, 파일에 적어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